레블의 레블.
여러분들은 그런 실수를 하지 마시라고 제가 알려드릴게요. 노트북이랑 연결했는데 왜 덱스가 실행이 안 될까요? 이런 등등. 자, 우선은 제가 실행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랩을 유튜버 레블이라고 합니다. 랩하는 영상이나 아니면 소통하는 영상이나 그 외에도 다양한 리뷰와 ASMR 같은 영상도 제 유튜브에 많이 있으니까 많이 놀러와서 구독도 눌러주세요, 여러분. 그리고 카카오톡에서 레블TV라고 검색하시면 제가 월수금마다 생방송하니까 친구 추가도 많이 부탁드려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갤럭시 S8 플러스 제가 구매한 후로 여러가지 다양한 리뷰를 해드렸었는데 덱스스테이션도 제가 사은품으로 받으면 리뷰를 해드린다고 했잖아요. <laughs> 그런데 덱스스테이션 영상을 찍으려고 굉장히 시행착오를 제가 많이 겪었어요. 우선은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날아갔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촬영하고 있습니다. 짠! 여기 덱스스테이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덱스스테이션에 관련된 건데요. 저는 사실 덱스스테이션을 받은 지는 꽤 됐어요. 꽤 됐는데 제가 실행을 <laughs> 잘 못 시켜가지고 여러 가지 실수를 많이 했었는데 어떤 실수를 했는지 여러분들은 그런 실수를 하지 마시라고 제가 알려드릴게요. 노트북이랑 연결을 했는데 왜 덱스가 실행이 안 될까요? 이런 등등 HDMI나 아니면 덱스스테이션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하신 분들이 쉽게 저지를 수 있을 만한 그런 <laughs> 시행착오들을 제가 미리 다 겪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덱스스테이션이 왜 실행이 안 될까요? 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이 덱스스테이션 굉장히 간단하게 개봉기부터 해볼게요. 개봉은 저는 이미 한 상태입니다. 실행을 해봤어요. <laughs> 자, 우선 정말 빠르게 할게요. 개봉기는 많은 분들이 하시니까. 자, 똑같은 말 또 하고 있느라 절대로 <laughs> 귀찮아서 힘 빠져서 그런 건 아니에요. 자, 스테이션 이렇게 열어보면 굉장히 구성 간단해요. 여기 덱스가 이렇게 있고 이쪽은 충전기, 이쪽 안에는 케이블이 있습니다. 자, 저는 없지만. <laughs> 자, 그리고 덱스스테이션 안에는 이렇게 간단 사용 설명서가 있어요. 정말 간단해요. 예, 정말 간단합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사용 설명서를 안 읽어도 실행하실 수 있도록. 자, 우선 덱스, 가장 중요한 덱스 설명해 드릴게요. 이 충전기 같은 경우는 6핀, 6핀이 아니라 <laughs> 제가 5핀의 밑단계라고 6핀이라고 얘기를 해버렸네요. 6핀이 아니라 C타입 단자가 있고 케이블도 C타입으로 들어있어요. 덱스 본체 자체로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여기 전원을 꼭 꽂아주셔야 합니다. 전원 꽂아주시고, 그리고 이쪽에는 HDMI 포트가 있고 옆에는 유선 랜 포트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여기 두 개에는 USB 단자가 두 개 있습니다. 뭐 키보드, 마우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슬라이드 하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슬라이드 하면 이쪽에도 6핀 단자가 있습니다. 핸드폰이랑 연결할 수 있는 거. 핸드폰이랑 연결하고 난 뒤에 움직일 때 손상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움직이도록 설계가 돼 있어요. 움직입니다. 이렇게. <laughs> 자, 그리고 뒤에는 통풍구가 이렇게 있고요. 크기는 제 손바닥만 해요. 손바닥이 작은 편이거든요. 뭐 포카리 스웨트랑 비교를 하면 요 정도? 네, 이 정도입니다. 무게도 제 생각보다는 가벼워요. 살짝 묵직하긴 한데 가볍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 그 실행하기에 앞서서 제가 양해를 구할 게 있어요. 고물이라고 해야 되나? 굉장히 굉장히 사양이 떨어지는 정말 오래된 컴퓨터가 하나가 있어요. 그 데스크탑이 너무 오래돼서 그걸 제가 치우고 덱스스테이션을 놓으려는 계획이었거든요. 그런데 모니터도 오래된 모델이다 보니 해상도나 화질 같은 게 조금 떨어져서 리뷰를 보실 때 불편함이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제가 좀 더 좋은 모니터로 리뷰를 보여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범했던 실수들도 이 모니터가 오래된 모델이다 보니 했던 실수들인데, 자, 우선은 제가 실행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게 바로 그 문제 제 고물 컴퓨터 모니터입니다. <laughs> 벌써 보기에도 뭔가 오래된 게 느껴지시죠? 자, 여기 우선 덱스를 펼쳐서 이쪽에 충전기를 꽂아주고 이쪽에는 HDMI 포트를 꽂아줄게요. HDMI 그리고 유선 랜 포트까지, 키보드까지 꽂고, 그리고 마우스는 제가 블루투스 마우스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블루투스 마우스도 이렇게 동글을 꽂아줍니다. 아, 엄청 뻑뻑해요. 저는 이거 정말 뻑뻑해가지고 이게 막 분리가 됐어요. 이거 뺄 때 처음에. 잘 들어가지도 않고 잘 빠지지도 않고. 자, 여튼 이렇게 다 끼웠습니다. 충전기, HDMI, 그리고 유선랜, 그리고 키보드, 그리고 마우스까지 다 꽂았어요. 이렇게 꽂아주시게 되면 덱스스테이션하고 바로 나오죠? 자, 바로 이렇게 화면이 나와요. 덱스스테이션 사용 중으로 나오죠? 이게 제가 오래된 모니터라서 해상도가 지금 깨져 있고 화질이 안 좋아요. 해상도는 근데 삼성에서 차차 덱스스테이션 자체에서 해상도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을 낸다고 해요. 저 같은 경우는 <laughs> 지금 이렇게 잘려 있습니다. 모니터 자체에서도 해상도를 조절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예. 그래서 화질도 지금 조금 안 좋고, 아래쪽에는 제가 실행시켜 놓은 어플들이 이렇게 쫙 나와 있어요. 여러분 잘 화질이 좀 떨어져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쪽은 알림바예요. 삼성 덱스를 사용 중이라고 이렇게 나오죠. 핸드폰 화면이랑 똑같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편리한데 스크린샷을 그냥 이렇게 찍을 수 있습니다. 버튼 클릭하면 스크린샷 바로 찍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유튜브를 한번 가볼까요? 유튜브 창.
이렇게 유튜브도 똑같이 구동이 되죠. 그리고 이쪽에는 저한테 깔려있는 어플들이 이렇게 쫙 나오고 있고, 그리고 여기는 <laughs> 제가 인스타에 올렸던 사진들, 제가 앱 실행했던 거 여기 버튼 똑같이 아시죠? 이거는 홈 버튼이고, 여기 이렇게 완전히 컴퓨터처럼 이렇게 떠요. 설정도 여기 있고, 설정에 가보시면 삼성 덱스 설정하실 수 있는 게 나와요. 자동 꺼짐 시간 설정하실 수 있고 배경화면도 설정하실 수 있어요. 아, 나는 이 배경화면이 더 좋다 하면 이 배경을 홈화면으로 하겠다. 자, 그럼 배경화면이 바뀌었죠? 이렇게 덱스 배경화면도 바꾸실 수 있고, 그리고 저는 키보드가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삼성 덱스 화면에 가상 키보드 표시를 켜시면 키보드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전화도 바로 가능합니다. 엄마가 전화를 안 받으시네요. <laughs> 전화도 이렇게 가능하고, 물론 핸드폰 스피커로 연결이 되죠. 자, 그리고 보던 어플들, 위메프 같은 경우도 제가 보고 있었고, 마이크로소프트를 구매를 해놓으신 분들은 여기서 워드 작업이나 파워포인트 작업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마 덱스를 사용하실 때 많은 분들이 모바일 게임을 큰 화면으로 즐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게임도 하나 설치를 했어요. 여기 보시면 리니지2 레볼루션, 이 게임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실행이 부드럽게 잘 되는 것 같아요. 화면을 키울 순 없네요. 네, 화면을 키울 순 없는 것 같아요. 전체 화면이 안 된다는 게 조금 아쉽네요. 자, 그러면 게임을 켜놓고 유튜브가 같이 돌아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유튜브 켜놓고도 지금 이렇게 게임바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아, 여러분, <laughs> 화질이 많이 안 좋은 거 죄송합니다.
저는 해산물을 안 좋아해가지고 횟집은 가지 않아요. 수산시장? 그거 냄새 별로 안 좋아해요. 비린 냄새 이런 거 안 좋아해요. 회 안 좋아한댄다.
<laughs> 제 영상이죠. 이게 전체 화면이 되는 어플이 있고 안 되는 어플이 있는 것 같아요. 리니지 같은 경우는 지금 전체 화면이 안 되는데 유튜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체 화면이 돼요. 실행이 잘 되네요, 유튜브는. 자, 백그라운드에 두고 하면은 얘가 게임 멈추는 것 같아요. 같이 이렇게 창을 활성화를 시켜놔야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드디어 게임이 다 다운이 됐습니다. 게임이 잘 돌아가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름? 저는 레블로 할게요. 이렇게 생성해준 다음에 게임 작동법은 제가 잘 모르니까 그냥 이거 잘 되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 <laughs> 게임은 잘 모르겠어요, 제가. 건너뛰기, 퀘스트 수락. 이렇게 잘 돌아가네요. 그리고 제가 다른 창도 더 많이 띄워봤어요. 유튜브를 과연 켜고도 얘가 진행이 되는지 한번 봐볼게요. 지금 여기 웹툰 창도 켜놨고 제 인스타그램 창도 켜놨어요. 인스타그램도 켜놓고 네이버도 켜놓고, 자, 제 영상 켜놓고 지금도 게임이 되네요. 유튜브 영상과 모든 영상 켜놓은 상태에서도 게임이 됩니다, 여러분. 부드럽게 잘 돌아가는 것 같아요. 여기 통풍구에서 이제 바람이 나오기 시작해요. 자, 이렇게 유튜브도 다 잘 되네요. 웹툰도 잘 되고 있고.
오늘 와서 복학생 느낌이 나요? 나는 그건 무슨 느낌인지 전혀 모르겠는데. 근데 여러분 진짜 여러분 들으시는 게 아니라 제가 그래 보여요? 그래요? 복학생 언니 같다고?
네, 이렇게 멀티태스킹 작업이나 게임이나 실행되는 걸 지금 보여드렸어요. 자, 그리고 제가 또 알려드릴 건 여기 USB 포트가 두 가지가 있는데 동글이 없는 블루투스로 사용하시게 되면 비잖아요. 거기에다가 그냥 이런 메모리 있죠. 이런 메모리 넣으셔도 얘가 인식을 하니까 자료를 좀 더 편리하게 옮기거나 작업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전원을 보조 배터리로 혹시 가능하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보조 배터리 일부 모델을 제외하고는 거의 다 사용이 되지 않고 삼성 정품을 사용해 주셔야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나는 굳이 이렇게 컴퓨터로 바꾸고 싶지 않다, 그냥 이 폰 화면 자체를 좀 더 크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알림바에서 삼성 덱스 사용 중이라는 곳을 누르시면 스크린 미러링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덱스에서. 자, 지금 변환이 되는 과정 같아요. 자, 이렇게 그대로 스크린 미러링으로 바뀌었어요. 지금 이렇게 폰 화면이랑 똑같아졌죠? 자, 다시 덱스로 사용해 볼게요. 여기 다시 누르시면 덱스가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네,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덱스스테이션 사용하신 후에 핸드폰을 다시 뽑게 되면 네, 덱스가 이렇게 꺼지고 아까 제가 덱스에서 사용했던 앱들이 여기 이렇게 다 있어요. 유튜브, 리니지, 인스타그램, 웹툰, 네이버 이렇게 다 그대로 핸드폰에 작업 중으로 있습니다. 여기 핸드폰을 여기다가 띄운 것 뿐이니까요.
자, 그럼 여러분 지금까지 덱스스테이션 실행되는 걸 보셨는데요. 혹시 노트북이랑 덱스를 연결하시려는 분들이 계시나요? 덱스스테이션과 노트북을 이렇게 양쪽 다 HDMI 포트로 구성된 케이블을 연결한다고 해도 실행을 할 수가 없어요. 노트북 같은 경우는 출력은 가능하지만 입력이 불가능해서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모니터나 TV에서 연결을 했을 때만 덱스스테이션 사용이 가능해요. 자, 그리고 제가 범한 두 번째 실수. 두 번째 실수는 제가 사용하려는 모니터가 조금 예전 모델이기 때문에 HDMI 포트가 없어요. 그래서 DVI 포트라는 게 있는데 DVI 포트와 HDMI 포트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젠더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한쪽은 DVI, 한쪽은 HDMI 포트로 구성된 케이블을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근데 저는 젠더를 구매를 했었는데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젠더 부자가 됐어요. 예. <laughs> 여러분 케이블도 여기 있고 아주 부자가 됐는데 처음에 제가 잘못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HDMI 포트랑 연결을 하려면 이쪽이 암이어야 되고 이쪽 DVI 쪽이 수여야 했는데 제가 반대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상태라면 그냥 이렇게 덱스스테이션 달랑달랑 여기다가 이렇게 달아서 <laughs> 사용을 했어야 되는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이건 잘못 구매한 젠더이고, 그리고 이 젠더 같은 경우는 바르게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HDMI가 암, DVI가 수로 된 제품입니다. 이쪽에 이렇게 DVI를 꽂으면 HDMI 케이블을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는 좀 더 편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HDMI와 DVI 포트로 구성이 된 케이블을 또 <laughs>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laughs> 아주 덱스스테이션 하나 하려고, 네, 이거는 제가 잘못해서 그런 거기 때문에 누굴 탓할 수가 없어요. 자, 혹시 여러분들도 좀 예전 모델의 모니터를 덱스스테이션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왜 HDMI 포트가 없지 하시는 분들은 네, 꼭 HDMI 포트와 DVI 포트가 같이 있는 케이블을 구매하시거나 HDMI가 암이고 DVI가 수인 젠더를 구매하셔서 실수하시지 않길 바래요. 저처럼. <laughs> 자, 그리고 이 젠더는 제가 혹시라도 좀 DVI 포트밖에 없는 예전 모델의 모니터를 사용하시려는 분들이 계시다면 필요한 분께 드리려고 해요. 네, 필요하신 분들이 많다면 어떤 분께 드려야 할지 형평성을 <laughs> 지켜야 하기 때문에 작게나마 <laughs> 이벤트처럼 제가 진행을 할게요. 여기 설명란에 제가 좀 더 자세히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참여해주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덱스스테이션 실행기를 봤는데요. 저는 우선 그 복잡한 선들이 다 연결됐던 것들을 다 치워버리고 덱스스테이션 하나만 놓으니까 책상이 뻥 뚫린 것 같아서 그게 가장 마음에 들고, 그리고 생각보다 구동이 잘 되는 것 같아요. 부드럽게. 갤럭시 S8 플러스 블랙 제품이 6기가이기 때문에 뭐 웬만한 데스크탑처럼 이렇게 잘 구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유튜브 영상을 켜놓고 게임이 된다든지 하는 멀티태스킹도 상당히 잘 구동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덱스스테이션이나 뭐 스크린 미러링을 사용하시려는 분들은 좀 더 큰 화면에서 콘텐츠를 즐기시고 싶은 마음이 크잖아요. 그런데 창이 아직 일부 앱들은 뭐 제가 아까 켰던 리니지나 그런 일부 앱들이 전체 화면이 안 된다는 게 조금 아직은 아쉬운 점 같아요. 그렇지만 계속 빠른 속도로 발전돼 나가겠죠? 이미 주로 사용하시는 PC가 갖춰진 상태에서 서브로 작업할 PC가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런 용도로 덱스스테이션을 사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덱스스테이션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여기 밑에 댓글로 달아주세요, 여러분. 더 좋은 모니터로 보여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이 갤럭시 S8 플러스 구매하자마자 붉은액정 때문에 교품증을 받았었잖아요. 교품을 받은 후에 또 교품을 받게 됐어요. 네, 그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컨텐츠로 다시 또 찾아뵐게요. 안녕. 봐주셔서 감사합니다.